<laughs> 코로나십구야 빨리 가라고 좀. 나도 나가고 싶다고. 국민 여러분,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단, 추석에도 거리두기 알고 계시죠? 코로나십구로 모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시죠? 은평구에서는 추석을 맞아 전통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주민들의 명절 비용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오는 이십구일까지 전통시장 특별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가 열리는 곳은 연서, 대림, 대조, 제일, 신흥암, 증산, 대림 골목시장과 연신내의 응암오거리 상점가까지 총 아홉 곳으로 제수용품과 과일, 떡 등을 보다 할인된 가격에 살 수 있고 얼쑤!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경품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연서, 대조, 신응암 시장에서는 전화로 주문해 자택에서 배송받을 수 있는 비대면 배송 서비스도 운영된다고 하니 코로나십구 걱정 없는 안전한 장보기 어떠신가요? 바로 이거지! 이번 추석엔 고향도 여행도 가지 말고 거리두기 약속! 우리 모두 마음으로 함께하는 추석 보내보아요.